아스달 연대기 6일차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5일 내내 주구장창 그냥 아스달 연대기를 까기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원래 이번 영상에서는 역시 짝퉁 리니지는 욕을 하면서 해야 제맛이지 라고 하면서 칭찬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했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아무리 깔 게 많고 하자가 많아도 내가 재미있고 할만하다 생각이 드니까 지금 6일 동안 아주 개빡시게 달리고 있는 걸 거 아니야. 욕할 것도 많지만 칭찬을 할 것도 어느 정도는 있으니까. 그래서 어제 실시간 방송을 종료하고 나서 영상 대본을 쓰려고 하는데 너무 피곤한 거야. 잠깐만 눈을 붙이고 오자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퀘스트 자동 진행을 눌러놓고 잠깐 눈을 좀 붙이고 왔는데 역시나 제 캐릭터가 그냥 뒤져 있었습니다. 아니 그럴 것 같더라고. 이 게임 자체가 거의 뭐 막피 게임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러면서 빡쳐가지고 과금을 하라고 설계를 해 놓은 게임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랍시오 PK 기록을 봤는데 왜 처치 도움이 두 개나 붙어있냐? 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차근차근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 아스달 연대기에는 네 종류의 직업이 있습니다. 전사, 사제, 궁수, 투사. 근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자동사냥 K 짝퉁 리니지 게임은 역시 궁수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짝퉁 리니지에서 작업장들이 괜히 궁수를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저도 아스달 연대기를 시작할 때 궁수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레벨업을 쭉 하다가 어느 순간 막혀가지고 더 이상 퀘스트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이때부터는 부캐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또 부캐작을 할 때는 업적이랑 각종 컬렉션 아이템들 때문에 다른 직업을 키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부캐는 궁수를 키웠다가 두 번째 부캐에서는 사제를 한번 키워봤는데 어랍쇼 이게 생각보다 괜찮네. 아니 좀 할만하더라고. 하지만 궁수만큼 딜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힐이 그냥 미친듯이 빵빵해가지고 좀비 마냥 계속 버팅기고 뭐 그런 건 또 아니야. 세 번째 부캐는 투사를 한번 키워봤습니다. 아니 근데 투사가 완전 내 스타일이더라고. 그냥 캐릭터 선택창에서부터 뭔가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지금 이게 궁수입니다. 활을 들고 아주 새침하게 서있잖아. 투사는 뭐 중2병에 걸린 건지 뭔가 좀 심하게 건들건들거리면서 허세가 그냥 잔뜩 차있어. 근데 너무 하찮은 거지. 센 척을 오지게 하고는 있는데 그냥 딱 봐도 하찮아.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그냥. 거기다 커스터마이징을 잘 해놔서 그런 건지 얼굴도 너무 이뻐요 아주. 내 운명의 사랑을 만난 건가? 거기다 궁수를 키울 때 느끼지 못했던 그 묵직함. 궁수는 몹을 잡을 때 스킬을 쓰다 보면 아주 자연스럽게 뒤로 backstep을 합니다. 스킬도 MP가 후달려가지고 두 개 정도밖에 활성화를 못 시켜놔. 근데 투사는 양손도끼로 조지다 보니까 뭔가 공격 하나하나가 묵직함도 느껴지고 대체적으로 MP 소모가 적을 뿐더러 이 휘린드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MP 소모 자체가 없습니다. 똑같은 계정에서 궁수는 평소에 MP가 후달려가지고 스킬 두 개만 활성화를 시켜놨었지만 투사는 공격 스킬 4개를 활성화시켜놓고도 사냥이 가능하다라는 거. 거기다 이 격돌이라고 하는 도약 스킬, 너무 맘에 드네. 심지어 공격 스킬의 거의 대부분이 광역 스킬이라 가지고 몹을 잡을 때 두 마리 세 마리씩 막 몰아가지고 잡습니다. 물론 투사가 근딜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은 쪼렙 지역에서 사냥을 할 때는 궁수들 때문에 몹을 제대로 치지도 못하고 마치 버그에 걸린 것 마냥 혼자 어버버버 하고 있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없는 곳에서 사냥을 할 때는 개인적으로 최고의 만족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정을 한 거지. 투사로 갈아타자. 나는 투사를 해야겠다. 그렇게 저는 투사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 투사한테는 아주 어마무시한 결점이 라는 걸 이제서야 알게 됐다라는 거. 투사는 스킬의 거의 대부분이 광역 스킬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광역이 몹한테만 들어가는 게 아니더라고. 아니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까지 딜을 같이 넣어버리네? 야, 이거 뭐 미친 거야 뭐야. 아스달 연대기 같은 경우는 초반 튜토리얼에서부터 세력을 결정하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 세력은 무조건 정해야 되는 거고, 세력을 정하게 되면 적대 세력은 그냥 몹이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야. 적대 세력을 죽이게 되면 업적이 올라가고 그 업적 보상으로 받는 아이템을 컬렉션에 등록해가지고 spec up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레벨부터는 거의 모든 지역이 분쟁 지역이야. 추산도라고 하는 분쟁 지역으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여기에서 사냥을 하게 되면 보너스 경험치랑 골드 획득량이 100%입니다. 획득하는 잡템들도 거래소에 판매를 하게 되면 돈이 좀 많이 짭짤해. 경험치 많이 주지, 골드 많이 주지, 잡템 나오는 거 쏠쏠하지. 사냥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죠. 덕분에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몰리는 편입니다. 문제는 이게 또 분쟁 지역이다 보니까 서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썰자를 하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또 이번에 월요일이 되면서 저번 주 PVP 보상이 지급됐습니다. PVP 순위별로 해가지고 상자를 지급해준 것 같은데 이게 또 그냥 지급을 해준 게 아니야. 보상으로 받은 상자를 열었을 때 누가 PVP 보상 상자에서 어떤 아이템을 획득했다라는 메시지가 서버 전체에 공지로 떠버립니다. 사람들한테 PVP를 해야 되는 동기를 부여해준 거 아니야. 서로 싸움 붙이려고 작정을 한 거지 그냥. 그러다 보니까 가뜩이나 분쟁 지역이라 가지고 개판이었던 그 사냥터가 이제는 더욱더 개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진짜 어느 정도냐? 리니지라이크를 할 때 보면 서버가 아주 개판이 됐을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라인이 미쳐가지고 전필드 통제라고 하면서 보이는 족족 썰자를 하고 다닌다던가, 세상 부지런하고 시간이 남아도는 막피가 그 서버에 한두 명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피를 막 하고 다닌다던가. 지금 이 추산도가 딱 그런 느낌이야. 아니 오히려 더 심한 거지 이게. 전필드 통제니 뭐냐면서 라인들이 막 썰자를 하는 거 솔직히 오래 안 갑니다. 보스탐도 해야 되고 레벨업도 해야 되니까 하루 이틀 그러다가 지들이 귀찮아가지고 썰자를 잘 안 해. 그러다 아주 자연스럽게 뭔가 자비를 베푸는 척 썰자를 안 하는 거지. 막피 같은 경우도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몇 번 죽다 보면 불쌍해서 안 죽이는 경우도 좀 있고, 이게 또 같은 사람이다 보니까 나름 매너 있고 정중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건드리지 않는 경우도 은근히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리니지라이크를 하는 사람들, 소위 말하는 린저씨라 그러죠. 이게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서도 거의 대부분은 알게 모르게 전투민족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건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슴 한켠에 아주 조금 조금씩은 다 가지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나보다 약한 사람을 밟고 올라가서 우월감을 느끼고 싶은 마음, 나보다 강한 사람을 내가 노력해서 꺾어버리고 싶은 마음, 내가 강해진 걸 체감하고 싶은 마음, 누군가를 공격하고 싶은 마음, 뭔가를 저지르고 싶은 마음. 하지만 법적인 문제로 혹은 도덕적인 문제로, 그리고 리니지라이크 같은 경우는 명분이 없어서도 있겠지만 앞으로의 편안한 게임을 위해서 이 전투민족의 마음을 아주 꾹꾹 눌러 담고 있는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이 아스달 연대기는 그 전투민족의 피를 끄집어낼 수 있도록 합법적으로 세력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각종 보상을 지급해주면서 유저들로 하여금 서로 분쟁이 일어나게끔 명분이라는 걸 딱 하고 쥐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시스템 자체가 비록 합법일지는 몰라도 애초에 그냥 서로 죽고 죽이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일지는 몰라도 이게 또 사람과 사람이 하는 게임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합법적으로 뒤지더라도 내가 뒤지게 되면 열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이 게임은 세력이 달라도 채팅이 가능하고 내가 누군가를 죽였을 때 다른 짝퉁 리니지 게임들처럼 조롱 메시지도 보낼 수가 있어. 유저로 하여금 어떻게든 그냥 서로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놓은 환경인 거야. 거기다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제가 어제 궁수로 사냥을 좀 하고 있었는데 누가 저를 와가지고 막 치길래 반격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내가 이겼네? 그러니까 또 갑자기 게임이 재밌어지면서 좀 더 세지고 싶어가지고 순간 과금을 할까라는 마음까지 들더라고. 내가 뒤질 때도 마찬가지야. 내 캐릭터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뒤질 때마다 뭔가 좀 열이 받아가지고 과금을 할까라는 충동이 막 밀려오더라니까. 정말 대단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출시했던 짝퉁 리니지들은 기본 베이스 자체가 리니지 모바일이었습니다. 거의 대부분 리니지 모바일에서만 뺏겨가지고 게임을 만들어놨고 가끔씩 다른 짝퉁 리니지의 시스템을 가져온 정도? 여기서 또 제3자의 입장에서 아주 긍정적으로 바라만 본다면 지금까지의 짝퉁 리니지들은 개발자가 게임을 얼추 만들어놨는데 투자자라던가 BM을 담당하는 팀 측에서 계속 압박을 넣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변신을 넣고 탈 것 넣고 인형 넣고 캐시 악세 넣고 뭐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스달 연대기는 리니지뿐만이 아닌 지금까지 출시했던 모든 리니지라이크의 시스템들을 여기저기에서 죄다 뺏겨온 것 같을 뿐더러 애초에 기획 초기부터 그냥 개발자, 투자자, BM팀, 게임사 그냥 죄다 똘똘 뭉쳐가지고 어떻게 하면 유저들끼리 분쟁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과금 유도가 더 빡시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회의를 거치고 거쳐서 만들어진 결과가 아닐까라고 느껴집니다. 저는 이게 진짜 비꼬는 게 아니고 정말 대단한 게임인 겁니다. 와, 난 진짜 이런 게임 처음이라니까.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